예, 구약성경 에스더서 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아달월부터 함께 있습니다. 시작. 아달월 곧 열두째 달 십삼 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물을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오백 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새와 아리대와 외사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오백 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있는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달월 십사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삼백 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달월 십삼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십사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십삼일과 십사일에 모였고 십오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마지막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십사일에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아멘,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밝게 웃으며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반전의 은혜가 당신에게 있습니다. 시작.
반전의 은혜가 당신에게 있습니다. 아멘, 아멘. 저도 바라보고 한번씩 해주시고요. <laughs> 반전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에스더 십일 차, 십일 일차고요. 이제 오늘과 내일을 끝으로 하면은 에스더서도 전체 다루는 은혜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구 개월 그리고 반전의 은혜입니다. 구 개월 반전의 은혜. 일월 십삼일 날 하만이 계략이 그 조서, 왕의 조서를 각 지방 백이십칠 고을에 전하면서 다 죽이려는 사건이 있었어요. 반포가 됐죠. 근데 왕의 조서는 한번 전해지면 바꿀 수 없는 게 페르시아 법이었어요. 왕의 권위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만의 그거를 어떻게 없애느냐. 먼저는 이 개월 뒤에 하만이 자기가 모르드개를 달려고 했던 장대에 자기가 매달렸죠. 하만이 이 개월 뒤에 죽어요. 근데 삼월 이십삼일쯤인데, 근데 삼월 이십삼일 후에 약 구 개월 후에 십이월 십삼일에는 아직까지 조서가 남아있는 거예요. 죽이라는. 사람들이 다 벼르고 있어요. 오늘 말씀 보시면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것처럼 칠만 오천 명이 죽임을 당했다는 거는 그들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대적하는 자들만 해도 그 정도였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거예요. 나 저날만 버티고 있다가 난 쟤네 죽여야지 하는 사람들이 칠만 오천 명이 있었어요. 수산성에만 오백 명이 있었고 또 추가로 하루 더 하니까 삼백 명. 수도에만, 그 중심 고을에만 해도, 수산성에만 해도 팔백여 명의 유대인들을 반대하는, 반대하는 자들, 대적자, 바로 사탄의 손아귀에 사로잡힌 자들이 그만큼이나 많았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나 구 개월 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들을 다 없애버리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 개월 후에는 반전이 있어요. 우리 어제도 말씀 나눴지만 어제는 준마라는 fast horses, 빠른 말들을 복음을 전하듯이 기쁜 소식, 승전 소식, 이제 너네는 해방됐다. 유대인들아, 너네 그냥 죽임당하지 말고 너네는 함께 모여서 스스로 보호하고 같이 연합해서 대적하라, 대항하라. 그렇게 다른 공문을 선포했어요. 그게 구 개월 기간 동안이에요. 구 개월 동안에 열심히 복음 전하고 구 개월 동안에 열심히 반전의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이 소식을 못 들은 자들은 눌려 있어요. 이제 우리 곧 죽겠구나. 근데 이 소식을 들은 자들은 이제 구 개월 동안은 승리의 날이, 이제 쟤네들 공격하기만 해봐. 우리 이제 연합해서 이제 누가 이기나 보자. 그런데 하나님은 반전의 은혜를 허락하시고 약속하시고 이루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오늘 조금 간략하게 하나씩 볼 수 있어요. 사람 이름이 좀 많이 있었어요. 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달월 곧 열두째 달 십삼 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이제 구 개월이 지났어요.
공문은 준말을 통해서 다 이제 전해지고 했어요. 유대인들이 모였어요. 그리고 제거하기를 바란 대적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 대적들이 이 오늘날에 보면 우리 교회 유다인들을 교회로 보시면 되고 대적들은 세상이에요. 세상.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예수님이 이미 제자들에게도 요한복음 십육 장에 말씀하셨어요. 세상을 너희를 미워하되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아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너희에게 평강만 있을지어다라고 요한복음 십육 장 마지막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세상을 우리를 미워하게 마련이에요. 우리를 싫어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세상이 칭찬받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시기 바래요. 교회는 구제 많이 하고 칭찬받고 뭐 헌금 투명하게 해가지고 진짜 그런 것도 필요는 하지만 그런 걸로 칭찬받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예수 생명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상이 미워하게 돼 있어요. 세상의 우두머리 누굽니까? 사탄이에요. 대적자, 마귀예요. 마귀는 참소하는 자, 고소하는 자예요. 근데 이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제거하기를 바랬는데 우리는 예수 이름을 갖고 있어요. 교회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 갖고 있는 자들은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이제는 그들과 전쟁에서 제거하게 돼 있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때에는 예수 이름으로 세상을 자꾸 용서하고 예수 이름 복음을 전하는 이 시대지만 결국은 천년왕국 후의 아마게돈 전쟁 때는 사탄의 부하들, 세상과 그리고 예수님의 군대들, 주님의 거룩한 신부들과의 마지막 전쟁이 있어요. 이미 요한계시록에는 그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한다고 선언하고 있고 선포하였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일어날 거예요. 이 부분이 일어난 것처럼 이 부림절이 단순히 그냥 이스라엘 백성 역사로만 보시면 안 돼요. 영적인 의미도 우리가 케어, 캐치하고 포인트를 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절 제가 있습니다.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우리 어제 전도팀들 열심히 이제 특강 들으시고 실천하려고 하고 열여덟 명, 백 명, 천 명 이제 무장하고 이제 정확한 숫자, 구체적인 목표를 붙들고 나갈 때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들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왕의 조서 들고 나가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다인들도 왕의 조서를 들고 나간 거예요. 이제 함께 모여라. 너희들이 생명을 보호해라. 너네 싸워도 된다. 너네 그냥 죽지 마. 그럼 이제 승부는 우리에게 달려있어요. 예수 이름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러면 모든 민족이 우리를 두려워하게 되는 거예요. 이 선포동의 모든 민족, 다민족들, 다문화, 모든 자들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영적 전쟁이에요. 모든 자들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돼 있어요.
제가 아까 낮에 잠깐 낮잠을 한 한 시간 좀 안 되게 자는데 꿈에서, 저는 원래 꿈 얘기 설교 때 잘 안 해요. 근데 너무 생생해서 잠깐 이제 들려드리면, 꿈에서 이제 어떤 악한 존재가 우리 교회 교인에게 해서 등을 저, 제하고 몇몇 사람이 있는데 등을 져가지고 그 상태로 막 좀 괴롭히는 장면이에요. 예수 이름 막 대적하고 했어요. 예수 이름 대적하고 하니까 예수 이름 할 때마다 꿈틀꿈틀해. 예수 이름 하니까 막 꿈틀꿈틀해. 그리고 예수 이름을 했을 때 나중에 탁 해서 대적하려고 저를 딱 뒤돌아서 보고 그리고 뻔히 쳐다보라고. 그리고 예수 이름 하고 왔는데 그러면서 이제 꿈에서 깼어요. 여러분, 그 영적 존재들이 하나님의 그 꿈에서도 보여주시더라고요. 꿈에서도 영적 존재에 대해서 어 이것은 악한 영이다, 악한 존재가 우리 교인이나 우리 사람 방해하고 있고 달라붙어 있구나 하면 예수 이름으로 하면 꿈틀꿈틀하더라니까요. 이게 꿈틀만이 아니라 제가 아까도 더 기도해서 아, 내가 더 기도해야 되는구나. 하나님 아버지, 꿈틀이 아니라 사라지게 하옵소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그 다음에는 능히 막을 자가 없어요.
아멘.
우리 한나무교회 예수 이름 붙들고 나가면 능히 막을 자가 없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이름이 있어요. 우리 보는 게 아니에요. 이들은 지금 왕의 조서 붙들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연합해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염려하지 않아요. 그리고 능히 막을 자가 없어요.
네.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시편 칠십일 편 십삼 절 십사 절 함께 있습니다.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두고 주를 더욱더욱 찬양할, 찬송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영어로 more and more, 점점 더 계속해서 주를 찬송하려는, 이 더욱더욱이 제가 잘못 쓴 게 아니에요. 한글 그대로예요. 더욱더욱 나와 있어요. More and more, more and more, 점점 더, 더욱더, 더욱더. 여러분, 우리는 왜 세상 사람들 우리를 미워해도 저는 그냥 당할래요. 여러분, 그게 지혜로운 게 아니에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이 저들의 것이라고 했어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온유한 자는 그냥 당하는 대로 당하는 게 온유한 게 아니에요. 온유한 자는 아닌 건 아닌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맞는 건 맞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 날 죽이려 한 자들은 예수 이름으로 붙들고 나가는 거예요. 날 죽이려 한 자들은 예수 이름으로 나가서 이들을 죽였다니까. 칠만 오천 명을. 그 세상은 뭐라고 합니까? 어떤 세상 신학자들은, 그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이스라엘 이거 너무 심하게 했다. 너무 더 많이 죽였다. 왜 이렇게 살인이 많게 하느냐. 아니에요. 그만큼 이들이 이들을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들이 먼저. 이게 정당방위해도 된다는 왕의 조서인 거예요. 너네가 가서 칼로 찔러 죽여 이게 아니라 너희를 대적해서 죽이려 오는 자들 너네 걔네들과 싸워서 죽여도 돼 해서 정당방위법이에요. 정당방위법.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 시편 말씀처럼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이 기도는 정당한 기도예요, 여러분.
네. 네.
이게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아멘.
욕과 수욕이 그들에게 덮이게 없어서 세상은 그들에게 덮이게 돼 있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이제 십사 절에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우리는 소망을 잠깐 품는 게 아니에요. 기도 시간만 품는 게 아니에요. 항상 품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 보고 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보고 품는 거예요. 항상 품는 거예요. 그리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로다. 아멘. 더욱 더욱 <laughs> 더욱 더욱 찬송하셔야 돼. 찬송이 멈추면 안 돼요. 더욱 더욱 찬송하는 거 힘들 때마다. 그러면 우리가 힘들 때, 고난받을 때 주님을 찬양하면 원수는 부끄러워하고 얼굴 빨개진다니까. 하나님 그 머리 위에다 숨 놓는다 그랬잖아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한 능력을 갖고서 행동하는 오늘의 장면인 것입니다. 삼 절 제가 읽습니다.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물을 보는 자들이, 한마디로 권위자들과 능력 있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했어요. 왜냐면 하만 죽고 그 무서워갖고 그 능력 있고 지혜롭고 돈 많았던 하만을 모르드개가 장대에 매달아 버렸어요. 소문 다 났어요. 이제. 이제 다 모르드개 밑에 달라붙은 거예요. 이제. 모르드개 두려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권위 주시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두려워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세요. 예전에는 모르드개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네 이제 하나님이 변화시키고 반전의 은혜를 주시잖아요. 원래 모르드개가 왕을 살려주시는데 기억도 못했어요, 왕이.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기억나게 하시고 갑자기 밤에 일어나서 역대서를 보면서 갑자기 기억나게 하시고 모르드개를 높이시면서 은혜가 숨겨져 있는 것 같았지만 나중에 은혜가 씨앗이 되어서 드러나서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영광과 존귀와 기쁨과 모든 것을 즐거움으로 주님께서 관을 씌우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세상 사람들 두려워하게 만들어요. 지금 우리 교회가 아직은 작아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님께서 계속 계속해서 지금 유튜브도 한 명 한 명 계속 늘어나. 오늘 또 사십일 명 됐어요. 삼십구 명에서 사십 명, 사십 명, 사십일 명. 저는 제 가족들한테도 이거 홍보 안 했다니까요. 저는 말씀으로만 승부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 듣고 좋아서 그냥 구독 누르실 분 누르십시오. 그것도 강요도 안 했어요. 근데 알아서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가 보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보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 유다인을 도와요. 지금 센터들도 우리가 연결되는 거 그냥 되는 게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명이 있으니까 주님이 연결되고 돕는 사람들 붙여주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이 끝이 아니라 주님이 계속 계속 돕는 손길 보내줄 줄을 믿습니다. 지금 온라인, 온라인 통장에도 이제 헌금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한 명 딱 스타트 끄는 게 무명이야. 또 너무 감사해. 딱 무명으로 일 인이 감사 헌금하고 그 헌금, 감사 건축 헌금을 온라인으로 딱 이제 헌금했고, 또 다른 분 또 헌금하시면서 한 분 한 분 교회를 생각하는 마음, 아, 주님이 하시는구나 보게 하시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한 분 한 분 마음을 이끄시는 거예요. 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사람들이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이제 명성이 퍼져요. 이름이 알려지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이름이 알려지게 돼요. 예수님 앞에서 향유를 깨트린 그 옥합 깨트린 그 여자는 주님이 말씀하세요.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 여자의 행실도 전해진다. 모르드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우리가 열심히 주일을 하다 보면 우리의 소문도 나고 한나무교회 이름과 우리의 열심히 사역자들의 이름과 우리 직분자들의 이름도 하나님의 열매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퍼지는 거예요. 이름은. 이름은 반드시 퍼져요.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겨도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는 거예요. 그 속담처럼 우리도 그렇게 될 줄. 근데 그게 목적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이러한 역사를 경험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역대상 십일 장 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이 말씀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는 전쟁의 신이라는 거예요. 전쟁을 이끄시고 전쟁을 승리케 하시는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여러분, 우리의 강성함은 여호와의 함께 계심에 있어요. 우리의 부족함이 있는 게 아니에요. 부족해도 돼요. 때로는 실수해도 돼요. 때로는 넘어져도 돼요. 때로는 죄악을 행동으로는 생각으로는 지어도 어쩔 수 없지만 적어도 되는 허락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가 함께 계시면 강성해지는 거예요. 그게 우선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느냐 안 계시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저 사람이 어떻느냐 안 어떻느냐, 저 사람이 어떻느냐 어떻느냐, 저 외국인이 어떻느냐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얼굴 색깔이 어떻냐, 돈이 어떻냐, 능력이 어떻냐 그게 아니라 여호와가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한, 강성해지니라. 모르드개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모르드개가 점점 점점 은혜가 드러나고 반전의 은혜를 경험하고, 이게 모르드개의 일만이 아니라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오 절과 육 절 있습니다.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오백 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이 진멸이라는 말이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악은 진멸시켜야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것들 진멸시켜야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직 우리 집안에서도 우상의 물건이나 우상적인 것들, 자기가 예전에 섬겼던 것들, 이런 이상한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 다 버려버려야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멸해야 돼요. 우리를 공격하는 영적인 것들. 이사를 가더라도 이상한 곳에 가시면 안 돼요. 막 깃발 꽂혀있는데 아, 집사 싸니까, 아니면 주변에 막 노래방 많고 술집 많고 거기 가면 괜히 영적 에너지 쓰잖아요. 그럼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세상의 것들 진멸해버리고 없애버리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곳으로 주와 함께 가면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도성 수산에서만 오백 명을 죽이는 능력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숫자들을 보면서 오백 명을 죽였다 해서 이 능력만이 아니라 그만큼 많은 대적이 있다는 것도 파악하셔야 돼요. 그만큼 이들을 죽이려고 달려든 자들을 나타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싫어하고 하나님 싫어하는 자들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싫어하는, 하나님 백성 싫어하는 자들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을 부정하니까 백성, 눈에 보이는 백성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 뒤에 악한 영이 있기 때문에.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칠, 팔, 구 절은 아, 그 하만의 아들들의 이름이에요. 하만의 자녀들의, 얘네 다 매달린 자들의 이름이에요. 십 절 다 같이 읽습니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이 성경이 왜 굳이 죽였으나로 끝나지 않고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이 표현을 했을까요? 이것은 이 죽인 전쟁, 영적 전쟁, 그리고 승리하는 이 살육의 전쟁이 살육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재산은 관심 없어요. 이들이 우리 공격해오고, 그리고 이 열아들을 왜 굳이 죽여서 이들을 왜 나무에 매답니까? 이 당시에 가장 수치스럽게 여기는 게 나무에 매달아서 죽여버리는 거예요. 다 보면서 이제 두려워하고 다신 저러면 안 되겠다. 저 지방 가면 다 매달렸구나. 예수님께서도 왜 십자가 못 박히셨습니까? 나무에 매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자로 여길지어다. 갈라디아 삼 장 말씀 나오는 것처럼 그 나무에 매달린 자 엄청난 최악의 수치였어요. 함므다다의 손자, 유다인의 대적 하만. 한마디로 사탄의 손아귀에 있는 그들의 뿌리들을 송두리째 자녀들까지 뽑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게 개인적 감정이 아니라 이거는 영적 전쟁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안 대. 딱 분별하고 거룩한 구별된 전쟁이라는 성별의 전쟁, 거룩의 전쟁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이 있습니다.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오백 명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이제 오백 명도 죽였어요. 사람들 도륙하고 자녀들에 대한 거 다 이제 말했어요. 에스더가 이제 계속해서 영적 작업, 본인의 작업들을 왕에게 말씀하는 장면입니다. 십삼 절 제가 읽습니다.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딱 파악한 거예요.
오백 명이 다가 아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지혜가 있어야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그 눈에 보이는 깃발 그 주변 한번 보세요. 빨간 깃발, 막 철학관 아니면 점 보는 것, 막 여기 띵띵사 이런 것들 보면은 저는 기도할 때 그 구체적인 이름들 아는 곳은 다 부르면서 막 대적 기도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그런 영적 깃발을 뽑게 하실 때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많이 좋게 여기시면 내일도 하게 하소서. 그들을 통해서 영향받은 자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런 것도 같이 제거해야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만의 연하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그들의 절대로 이제 함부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함부로 보지 않게 하려는 에스더의 작업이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을 다 죽이려고 했을 때 하만이 매달리고 그 자녀들도 매달리고, 지금 사탄의 손아귀에 있는 세상은 그들은 다시 한번 노아의 때처럼 홍수 심판, 예수의 완전한 심판, 물론 물 홍수는 홍수로 끝났어요. 하나님 말씀처럼. 하지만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말씀은 생명수입니다. 말씀을 받으면은 구원받고 말씀을 안 받으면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는 이미 심판받았다고 예수님이 요한복음 삼 장에 말씀하세요. 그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는 거예요. 이제 이 세상 사람들의 시체는 매달리게 돼 있어요. 그들은 둘째 죽음까지도 맛보게 돼 있어요. 영원한 불못, 지옥에 가게 돼 있는 거예요. 이제 그들을 우리는 불쌍히 여기고 계속 빛에 오는, 빛으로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십오 절입니다. 아달월 십사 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삼백 명을 아직 남아있는 자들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이게 거룩의 전쟁이라는 거예요. 그들을 죽이려고 했던 그 자들을 죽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작업이 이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 후반절입니다. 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여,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곧 칠만 오천 명을 도려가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이 자꾸 성경은 말해요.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 이게 영적 전쟁이고 거룩한 헤렘 전쟁, 바로 진멸의 전쟁, 누가 죽느냐의 전쟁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내가 이들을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어요. 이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죽게 만들지 않으셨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였어요. 우리 어제 말씀 나눈 것처럼 이들은 모였어요. 그리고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서 대적들에게서 벗어나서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죽인 거예요. 자기 맘대로 죽인 게 아니에요. 자기들을 죽이려는 그 자들을 죽인 거예요. 그들의 재산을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이런 영적 전쟁의 승리가 우리 한나무교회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칠 절 제가 읽습니다. 아달월 십삼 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바로 십이월 십삼 일이에요. 십이월 십삼 일에 이 일을 행하였고 십사 일에도 쉬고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이게 부림절의 유래예요. 이제 부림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도 이거 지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날을 아직도 지켜요. 이틀 동안 축제와 파티 잔치를 해요. 우리가 하만의 손에서, 아각 사람 하만의 손에서 죽었고 하만은 장대에 매달렸다. 그런 노래들도 있어요. 이스라엘에. 즐기고 축제하고. 여러분, 우리는 영적 전쟁으로 승리한 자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그래서 예배는 항상 축제가 넘쳐야 돼요. 즐거움이 넘치는 거예요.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저는 이 성만찬을 할 때 우리의 마음은 거룩한 마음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지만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성만찬 해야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성만찬만 하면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그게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를 행하, 위해 행하신 기쁨과 즐거움의 시간. 이번 주 우리 성만찬 합니다. 그래도 마음도 주님 너무 감사해요. 너무 기쁘고 즐겁습니다. 예배가 정말 행복합니다. 그러한 우리 역사가 우리 한나무교회 모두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십팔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십삼 일과 십사 일에 모였고 십오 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수산은 중심 핵심 도시예요. 저기 멀리 있는 사람들은 하루에 진멸하면 칠만 오천 명, 그리고 수산에 있는 자들은 한 번 더 죽이면서 이틀 동안 하게 돼요. 십삼 일, 십사 일에 모였고 십오 일에 쉬며, 그래서 이틀 동안 부림절을 이렇게 유래되었다. 이렇게 에스더서 후반부가 마무리됩니다. 십구 절 다 마지막 입습니다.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골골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십사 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이 마지막 포인트 중에 하나가 서로예요, 서로. 여러분, 우리가 성령 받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사람들이 이 재산 내 재산 다 아니에요. 사도들에게 다 드리고 교회가 다 서로 함께 떡을 떼고 떡을 떼고 떡을 뗀다는 말은 성만찬했다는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기념하면서 날마다 서로 나누고 서로 기도하고 서로 말씀 선포하고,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어요. 서로 서로 자기의 것을 주장하지 않고 자기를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모습이었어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대로 아버지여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 같이 저들도 바로 제자들 교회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게 목적인지 믿으시기 바래요. 잔치가 목적이 아니에요. 다른 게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의 목적은 서로 서로 예물을 주고 베풀고 즐기고 하나됨의 목적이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됨에 있어요. 오늘 말씀 마무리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반전의 은혜입니다. 구 개월 동안 정해진 기간 동안 승전 소식을 전하는 자들 우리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그 나라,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나라 가기까지 우리가 남은 일이 무엇입니까? 종말을 이끌고 승전 소식 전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이제 눌린 자들이 해방되는 거예요. 막힌 자들이 담이 헐어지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이제 능력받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이제는 우리가 연합해서 하나가 되어서 영적 전쟁 승리하면서 잔치 베푸고 즐길 날이 하루하루 있다는 걸 믿으시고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반전의 은혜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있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에스더서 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구 개월 반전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말씀 가운데 상황과 환경 가운데 새겨지는 말씀이 있도록 주님께서 이미 역사하신 줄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갑절의 은혜를 부어주셨고 복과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우리 한나무교회 모든 가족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적 공격 모든 것에서도 세상의 공격들에 우리 눌리지 않고 온유한 마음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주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 오늘 기도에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